정박을 꿈꾸며 강성태. 포구에 깃드는 검빛 여울 따라 갈매기 너울너울 활개치면 반기는 듯 갯가를 감도는 적막 등대불만 눈짓하네.
만선을 꿈꾸던 불야성의 뱃노래며 선창마다 퍼지던 구성진 가락들은 클클한 먹빛 바다에 흰 포말로 울리네.
오늘은 이 바다로, 내일은 저 항구로,
오늘은 이 바다로,
내일은 저 항구로,
정처 없이 돌고 돌아 뒤척이며 휘청이며 용케도 닻을 내리며 안도하는가 싶더니 풍파의 회오리에 다시금 모진 항로, 파도를 헤치면서,
파도를 헤치면서,
바람을 가르면서,
바람을 가르면서,
요량껏 흘러가면서 꿈의 포구 이르리.
요랑껏 흘러가면서
꿈의 포구 이르리.
꿈의 포구 이러리.
꿈의 포구 이르리.